안녕하세요. 오늘은 쇼핑하울 영상입니다. 지금 날씨에 딱 입기 좋은 옷들을 굉장히 많이 가져왔으니까 한번 같이 보실까요? 일단 첫 번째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이거든요. 요 니트인데 요게 포인트가 여기 요렇게 프릴 장식이 되어 있어요. 요게 모델분이 입으신 사진을 보고 제가 너무 예쁘다고 생각을 해서 바로 구매를 했던 제품이거든요. 요런 디테일이 있는 니트를 제가 한 번도 못 봤는데 요건 너무 예뻐가지고 보자마자 바로 구매를 했고, 요게 또 포인트가 뒤에가 요렇게 묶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살짝 허리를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허리가 잘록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옷입니다. 그리고 이게 팔뚝살 부각도 많이 없어가지고 생각보다 되게 핏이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꽤나 만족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건 진짜 퀄리티가 너무 좋아가지고 한 번쯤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안에 요 땡땡이 나시도 따로 구매를 했는데 요게 옷이 흰색이다 보니까 요렇게 나시가 살짝 보여지는 게 포인트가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처음으로 요렇게 도트 무늬의 나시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같이 매치를 해주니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아주 만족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요 제품입니다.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에이블리에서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원래는 지그재그에서만 구매를 했었는데 한번 에이블리도 구매를 해볼까 하고 이제 지금 보여드릴 것 중에 에이블리가 반, 지그재그가 반 요 정도거든요. 요거는 에이블리에서 처음으로 구매를 한 건데 약간 가디건인데 여기 나시가 레이어드 되어 있는 그런 옷이거든요. 요게 굉장히 데일리로 입을 수가 있어요. 뭔가 되게 휘뚤마뚤 입을 수 있는 옷이어가지고 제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이게 신축성이 굉장히 좋거든요. 쫙쫙 늘어나는 그런 재질이어가지고 이게 입었을 때 핏도 굉장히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여기 안에 레이어드 되어 있는 나시가 이렇게 펀칭 디테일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그냥 흰 나시가 아니고 조금 디테일이 있는 나시여가지고 뭔가 조금 신경 써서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얘는 진짜 휘뚤마뚤 템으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요 제품입니다. 요게 제가 지금 한번 입어가지고 살짝 구김이 있기는 한데 요것도 굉장히 잘 늘어나는 옷이거든요. 이게 쇼핑몰 사진을 보고 너무 그 봄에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이 너무 잘 나는 옷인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요거는 요렇게 약간 동그란 그런 카라가 요렇게 있는 옷이고요. 여기 전체적으로 약간 슬림한 핏을 내주는 옷이어가지고 굉장히 여리여리한 느낌이 나는 옷입니다. 그리고 요게 뒤에 요렇게 허리를 묶을 수 있는 끈이 있어가지고 허리가 조금 더 잘록해 보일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는 옷이거든요. 근데 요것도 사실 살짝 조금 파여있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요새 나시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원하시는 느낌의 나시를 안에 레이어드 하셔서 요 단추를 풀어가지고 그냥 가디건으로 입기에도 좋은 그런 옷입니다. 다음은 요 옷입니다. 이거는 제가 설명해드릴 게 굉장히 많은데 디테일이 정말 많은 옷이거든요. 딱 보시기에도 뭔가 뭐가 많죠? 이게 다 레이어드가 이렇게 붙어있는 그런 옷인데 하나씩 설명을 하자면 요게 나시가 딱 요렇게 붙어있는 듯한 그런 옷이거든요. 그래서 위에 요런 핏이 나고 그리고 요게 또 허리는 요렇게 셔링으로 잡혀져 있어요. 그리고 밑단은 요렇게 레이스 치마를 레이어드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옷이거든요. 근데 요게 요 티랑 요 밑에 레이스 디테일이 있는 거랑 소재가 조금 달라요. 여긴 약간 부들부들한 면 소재면 여기는 살짝 약간 비치는 그런 천 소재거든요. 그래서 요게 소재감이 달라가지고 요거 하나만 입어도 너무 포인트가 되는 그런 옷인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입었을 때 너무 예뻤고 그리고 요게 색깔도 살짝 연한 민트색이거든요. 그래서 요게 요런 색감도 되게 흔하지 않고 요 디테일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보자마자 구매를 했던 제품입니다. 다음은 요 가디건입니다. 이거는 진짜 딱 보시기에도 여리여리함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가디건인데 이게 색감이 진짜 완전 딸기 우유 같은 그런 색감이거든요. 그래서 딱 입었을 때 그냥 인간 봄 같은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 옷이고 이게 굉장히 얇아요. 소재가 얇고 후들후들한 그런 재질이어가지고 여름까지도 입을 수 있는 옷이거든요. 이게 사란타템으로도 굉장히 좋은 가디건이고 요거를 여름에는 안에 나시를 입어주고 요 단추를 살짝 풀어가지고 그냥 겉옷처럼 걸치는 느낌으로 입어주기에도 좋은 그런 가디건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약간 요런 발레코어나 여리여리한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요 핑크색에 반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요것도 진짜 데일리로 자주자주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옷입니다. 다음은 하의를 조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요 바지입니다. 이게 제가 에이블리에서 구매를 한 건데 가격이 진짜 너무 착했거든요. 이만 원도 안 됐던 것 같은데 이게 양 옆에 사이드에 스트라이프랑 프릴이 이렇게 있는 포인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약간 편한 바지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건 일단 허리가 밴딩이어가지고 딱 입었을 때 너무 편하고 이렇게 옆에 디테일이 있는 게 굉장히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길이도 적당히 잘 맞았고 이게 딱 일자 핏이어가지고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만족스러웠고 이게 소재감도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여름까지도 입을 수 있는 그런 바지다. 그래서 요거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가격 대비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제품으로 추천합니다. 다음은 이 제품입니다. 이거는 제가 진짜 보자마자 바로 반했던 제품인데 제가 요런 도트 무늬에 요새 빠져가지고 요렇게 약간 보일 듯 말 듯한 검은색 도트 무늬가 있는 치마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게 너무 좋은 게 허리가 역시나 밴딩입니다. 너무 편하고 그리고 주머니까지 있어요. 제가 이런 치마를 입을 때 주머니가 없는 걸 굉장히 불편해하는데 요거는 너무 편하게 주머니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렇게 밑단에 레이스 디테일이 있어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레이스 디테일이 있거든요. 이게 그래서 밑에가 살짝 이렇게 핀턱 느낌으로 잡혀있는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그냥 딱 이렇게 딱 떨어지는 H라인 느낌이 아니고 밑에가 살짝 이렇게 프릴이 달려있는 듯한 그런 느낌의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이 치마는 진짜 입자마자 너무 예쁘다고 생각했던 치마고 정말 편하고 이게 휘뚤마뚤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어가지고 봄, 여름에 제가 지금 요 입고 있는 니트랑 입어도 굉장히 예쁘고요. 그냥 반팔 티랑 입었을 때도 요 치마 하나가 너무 포인트가 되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얘는 진짜 너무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요 바지입니다.
제가 이것도 진짜 사놓고선 너무 인생 바지가 됐던 제품인데요. 요렇게 살짝 스트라이프 패턴이 있는 바지거든요. 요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약간 슬랙스 느낌도 나가지고 출근 룩으로도 너무 좋거든요. 근데 또 요게 허리가 요렇게 풀 밴딩이에요. 이게 너무 편하고 역시 요렇게 주머니가 있는 제품이라서 너무 좋고, 이게 제가 키가 백오십팔인데 길이가 정말 딱 맞았고 너무 편한 거예요. 그리고 이게 정말 허리가 요렇게 밴딩인 것만 요렇게 안 보이면은 그냥 되게 차려입은 것 같은 그런 슬랙스 느낌이 나가지고 얘는 진짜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요게 좋은 게 굉장히 부드럽고 생각보다 얇아요. 그래서 여름까지도 쭉 입을 수 있는 그런 바지거든요. 요거는 진짜 무조건 쟁여놔야 되는 그런 바지다 라고 생각을 하고 너무너무 편하고 이게 가격대도 정말 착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정말 정말 추천하는 그런 바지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요 치마입니다. 제가 요런 플리츠 치마를 너무 사고 싶었었는데 뭔가 길이도 그렇고 핏도 그렇고 제 마음에 쏙 드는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근데 찾다 찾다가 요 치마를 찾았는데 이게 진짜 길이감이 제 키에 입었을 때 딱 무릎만 살짝 덮여주는 그런 길이감이거든요. 그래서 다리가 진짜 얇아 보여요. 그리고 뭔가 조금 더 소녀스러운 느낌이 나가지고 코디할 때도 너무 좋고, 이게 뒷밴딩이거든요. 뒤에가 이렇게 밴딩이어가지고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고, 이게 주름이 처음부터 끝까지 잡혀있는 제품이어가지고 굉장히 여리여리하고 뭔가 다리가 조금 더 얇아 보일 수 있게 에이라인으로 쫙 떨어지는 핏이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요거 입고 아, 플리츠 치마는 요걸로 정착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던 제품인데 딱 입었을 때 핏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너무너무 만족을 했던 제품입니다. 요것도 진짜 너무 예뻐요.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를 못 해드린 옷이 있어가지고 하나 더 소개를 해드리면 요렇게 두 개를 같이 입는 옷인데, 사실 제가 쇼핑몰에서 먼저 본 거는 요 나시거든요. 요렇게 레이어드를 해서 입을 수 있는 나시인데 이게 정말 여리여리한 핑크? 피치색 그런 색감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얇고 부들부들해가지고 약간 실크 느낌이 나는 그런 재질의 옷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딱 모델분이 입으셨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뭔가 약간 봄, 여름에 되게 하늘하늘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이게 옆에 이렇게 끈으로 묶을 수 있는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허리를 살짝 이렇게 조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허리가 조금 더 잘록해 보이고 되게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는 그런 나시다 생각을 해가지고 아, 요건 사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제가 요거랑 같이 받쳐 입을 티가 없어가지고 그냥 그 모델분이 입으신 티까지 한꺼번에 구매를 했거든요. 그게 요 티입니다. 왜냐면 제가 이거를 같이 구매를 한 이유가 요 나시랑 요거랑 색감이 굉장히 잘 맞아요. 되게 여리여리한 피치 그런 색감이어가지고 두 개를 같이 입었을 때 훨씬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 티도 같이 샀는데 요거는 딱 요렇게 비칠 정도의 약간 야들야들한 그런 소재감이고, 요게 포인트가 뒤에 요렇게 패치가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앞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뒷부분에 요렇게 패치가 붙어 있어가지고 요게 살짝 포인트가 되는 그런 느낌의 옷이어가지고 요 티도 같이 구매를 했는데, 요거를 같이 입었을 때 약간 하객룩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뭔가 데이트가 있거나 살짝 꾸미고 싶은 날에 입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옷입니다. 이게 색감이 정말 너무 예뻐가지고 이런 여리여리하고 소녀스러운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까지 제가 최근에 쇼핑한 옷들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